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오스텍의 전진오 대표입니다. 저희 네오스텍은 이천십팔 년도에 설립돼서 현재는 어, 에트리의 투자를 받고 인천 강소특구의 연구소 기업으로 설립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주로 하는 사업은 어, 실내에 있는 다양한 조명들을 IoT 기술을 접목해서 제가 조명을 자동으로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조명 제어 시스템을 이제 개발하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조명은 건물에서 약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에너지를 다 소비하는 그런 시설입니다. 국내 한 사십일 퍼센트 건물들은 삼십 년 이상 노후화된 건물들입니다. 이런 건물들의 에너지 효율이 좀 높지 않다 보니까는 엘이디 조명을 교체하는 방식으로, 어, 기존 건물들의 에너지 효율을 높여왔지만은 엘이디에 대한 광 효율이 이미 한계점에까지 왔기 때문에 기존처럼 엘이디를 자꾸 바꾼다고 건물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건물에 별도의 전기공사 없이 저희가 개발한 솔루션을 장착해서 건물 에너지 효율을 약 삼십 퍼센트 이상 높일 수 있는 이런 지능형 조명 제어 솔루션을 현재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단순히 저희가 조명을 써왔던 방법은 그냥 불을 켜고 끄는 정도 수준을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해왔고요. 저희가 하는 이런 디지털 조명 기술 같은 경우는 조명을 그룹을 다시 설정하거나 혹은 조명의 밝기나 색온도, 색상들을 핸드폰으로 제어를 하든 태블릿 피씨나 데스크탑에서 원격으로 제어하거나 건물에 수백, 수천 개의 조명이 있다 하더라도 이런 조명들을 자유롭게 제어할 수 있는 것들이 이런 디지털 조명 기술의 어떤 주요 기능들입니다. 이걸 위해서 뭔가 조명을 교체하거나 하는 일들이 필요가 없습니다. 단순히 기존에 있는 시설에 간단한 저희 장치만 부착을 해서, 어, 쉽게 대규모 조명 제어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 게 저희 기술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어, 송도가 아무래도, 어, 인천이나 이 수도권에서 가장 최신화된 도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술 개발에 필요한 이런 실증 환경이 잘 준비되어 있었고, 또한 이런 저희 스타트업 같은 기업들이 잘, 어, 성장할 수 있는 지원 사업들이 너무 잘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솔루션을 상용화시키는데 사실 많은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의 목표는 바로 그동안 써왔던 조명의 용도를 새롭게 재탄생시키려고 합니다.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조명을 활용한 실내에서 자동차 내비게이션처럼 길을 안내하거나 물건을 찾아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로 조명의 기능과 역할을 확장시키려고 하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